시월 십일입니다. 지금 시월 십일 오후 한 시 오십칠 분 지금 시황방송 시작하는데요. 자, 오늘 종합주가지수가 장 시작을 한 이후로 아래쪽으로 쭉 한번 누르는 그런 모습이 보여졌었고요. 그리고 오후에 들어서 반등을 시도하는 그런 모습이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일단 오늘 시장이 일차적으로 좀 눌림을 주고 있는 그런 부분은 오늘 옵션 만기일입니다. 그래서 옵션 만기일에 아침 장 시작할 때 외국인들 쪽에서 선물 쪽에서 지속적으로 좀 매도의 포지션을 취하다가 지금 선물 매도 포지션을 축소를 시켜나가는 과정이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외국인들 포지션입니다. 외국인들 쪽에 오늘 장중 포지션을 보면 거래소에서 천구백억의 매수를 유입을 시키는 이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아침 오전에 잠시 한때 이 선물 쪽에서 매도가 얼마까지 나갔었냐면 사천육백 계약 정도, 여기까지 매도의 포지션을 쫙 취하는 모습이 보여지면서 시장에서 기관들 중심으로 해서 프로그램의 매도를 유발을 시킵니다. 프로그램의 매도를 유발을 시키는 그런 상황이 발생이 된 상황에서 기관들 쪽에서 프로그램 매도, 기계적으로 나오는 매도 물량을 외국인이 전부 다 흡수를 하고 다 흡수를 하고 난 다음에 지금 매도 포지션을 대폭 축소를 시켜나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좀 이따가 외국인들 쪽에 선물 쪽의 포지션이 매수로 전환이 될 가능성도 있어 보이는데요. 지금 외국인들 쪽에서 이러한 포지션을 취해 나가는 부분이 오늘 옵션 만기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지금 외국인들 포지션을 잠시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면 옵션 만기일인데 오늘 옵션 만기일에 누적 포지션을 지금 보면 외국인들 쪽의 옵션 포지션은 위쪽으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수익이 발생이 되는 그러한 옵션의 포지션을 취해 나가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런 외국인들 쪽이 옵션 쪽의 포지션 자체가 위쪽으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수익이 발생이 되는 그런 포지션이기 때문에 외국인들 쪽에서는 일정 부분 주식을 매수하기 위해서 일부 시장을 한번 눌렀다가 주식을 매수하고 주식을 매수를 하고 선물 포지션 매도를 축소를 시키면서 위쪽으로 방향을 잡아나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오늘 마감 지수는 한 이백육십육에서 이백육십칠 정도, 그 정도에서 마무리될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는데 이백육십육이나 이백육십칠 종합주가지수로 환산을 한번 해보면 어, 지수 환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종합주가지수로 환산을 하게 되면 대략 한 이천칠십 포인트 정도, 이천칠십 포인트 요 안팎에서 오늘 마감지수가 형성이 될 가능성이 좀 많아 보입니다. 지금 옵션 쪽의 포지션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은 왜 그러냐면 계속적으로 몇 번에 걸쳐서 말씀을 드리는 상황이지만 레버리지 싸움입니다. 레버리지. 레버리지의 싸움이 뭐 쉽게 얘기해서 레버리지라고 하는 부분은 내가 일억이라는 돈을 가지고 있으면 내가 얼마만큼 투자를 할 수 있느냐 하는 부분이 레버리지인데, 레버리지를 몇 배를 사용을 할 수 있느냐 하는 부분, 이 싸움에서 외국인들이 제일 중요하게 보는 부분이 옵션입니다. 레버리지가 제일 큰 부분이 옵션, 그 다음에 선물이고요. 그 다음에 주식입니다. 주식은 레버리지가 한 배밖에 안 되는데 옵션은 레버리지 이십 배 이상을 칩니다. 이십 배 이상 레버리지를 발생을 시키는 그런 상품이고요. 선물 같은 경우에는 레버리지가 육 점 오 배에 해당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외국인들 쪽은 특히 오늘같이 옵션 만기일에는 이 옵션이 자기들이 구축해 놓은 옵션 포지션, 그 포지션에 맞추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때에 따라서는 선물에서 손실이 나고 주식에서 손실이 나더라도 옵션 만기일에는 최대한 자기들이 구축한 이 옵션 포지션에, 어, 포커스를 맞추는 그런 경향이 굉장히 좀 강합니다. 왜? 레버리지가 엄청나게 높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옵션 만기일에 외국인들 쪽이 시장을 좀 흔들어 놓는 그런 모습이 일정 부분 좀 보여졌는데, 장 후반부에 가서 시장이 다시 위쪽으로 올라가고 외, 외국인들 쪽에 옵션 포지션 이 자체는 지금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수익이 극대화되는 그러한 전략을 지금 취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상황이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일단은 오늘 시장의 어떤 흐름의 움직임이 장 끝날 때까지 어느 정도 선에서 제가 볼 때는 한 이천칠십 포인트 있는 자리 라인선에서 끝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는데, 지금 아시아 쪽의 어떤 움직임이 일본 쪽은 다소 흐름은 조금 안 좋지, 안 좋기는 하지만 우리는 지금 포커스를 맞추고 있는 부분이 일본 쪽이 아니라 이 중국 쪽, 중국 쪽을 보면 상해 종합주가지수가 한 영 점 이삼 퍼센트, 심천 쪽에서 영 점 사팔 퍼센트 요렇게 지금 상승으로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긍정적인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상당히 앞으로 시장 자체는 계속적으로 좀 위쪽으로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최근 근래에 흐름에 보면은 일단 뭐 미국 시장도 계속적으로 안정적인 흐름이 일정 부분 좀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그 다음에 중국 시장도 나름대로 좀 양호하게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지금 유가가 배럴당 오십 달러를 지금 돌파해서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유가가 지금 뭐 현재는 조금 하락으로 움직이는 그런 모습인데, 유가가 지금 오십일 점 팔육 달러 선물, 더블유티아이 선물, crude oil이 더블유티아이 선물인데 선물 쪽에서는 지금 뭐 오십일 점 팔칠 달러로 움직여 나가는 그런 상황의 모습이고요. 다만 유가가 지금 배럴당 오십 달러를 지금 돌파해서 움직여 나가는 이 흐름의 모습이 유가가 계속적으로 점점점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지금 평가를 하고 있어요. 유가가 상승을 한다라고 하는 부분은 경제가 어느 정도 호전적으로 움직여 나갈 때 제일 먼저 민감하게 작용을 하는 부분이 유가이기 때문에 유가의 상승 흐름을 잡아나가는 이 부분이 전체 주식시장의 긍정적인 요인으로 작용을 해 나갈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결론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지금 종합주가지수의 어떤 흐름을 보면 단기적으로 바닥권이 있는 데서부터 나름 많이 올라왔지만 위쪽으로 우리는 이천백 포인트 있는 데까지는 일단 위쪽으로 계속 오픈을 시켜 놓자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종목들이 하나둘씩 하나둘씩 지금 위쪽으로 올려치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 있기 때문에 전반적인 어떤 흐름들은 나름대로 좀 양호하게 잘 움직일 걸로 보여지고, 전체 시장 자체는 앞으로 상당히 개선되는 그런 흐름의 모습이 제가 요 며칠 동안 계속 말씀을 드리죠. 지난 금요일부터 시장의 흐름이 뭔가 달라지는, 뭔가 힘이 굉장히 강해지는 그런 흐름의 모습이 연출이 되기 시작한다라는 점입니다. 어저께 위쪽으로 장대 양봉을 뽑았기 때문에 오늘 당연히 눌러줘야 되고요. 오늘 일정 부분 누르는 과정이 진행이 되면 내일 또 위쪽으로 한 번 더 치고 올라가고 그 다음에 한 번 또 눌러주고 이런 부분의 작용이 계속적으로 좀 진행될 거고, 될 걸로 예상이 되고, 지금 새롭게 힘이 굉장히 좋아지고 외국인들의 매수가 계속적으로 유입되는 그 흐름의 모습이 상당히 좀 긍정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시장에 대해서는 우리는 계속적으로 상승 쪽으로 일단 포커스를 맞추면서 대응을 해 나가겠다, 이렇게 좀 정리 말씀을 좀 드리고 오늘 어, 시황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